중고차 사면서 시운전할 때 도통 뭘 봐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? 앞으로 말씀드리는 이 다섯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. 첫 번째가 시동 걸릴 때 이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시동을 쫙 걸었는데 뭔가 덜컥 하는 충격이 온다거나 아니면은 끽 하는 듣기 싫은 잡소리가 들린다. 엔진이나 벨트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공회전 상태 확인해 보셔야 해요. 쉽게 말해서 엔진은 켜져 있지만 운행은 안 하는 상태를 공회전 상태라고 하는데, 나는 분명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요 알피엠 바늘이 출렁출렁하고 흔들린다. 엔진 상태가 안 좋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가속할 때 반응도 중요한데요. 엑셀을 쫙 밟았는데 차가 부드럽게 못 나가고 뭔가 버퍼링 걸린 것 마냥 덜컥덜컥하는 시차가 느껴진다거나 아니면은 차 뒤쪽에서 웅 하는 듣기 싫은 소리가 들린다. 변속기나 엔진 출력 문제일 수 있어요. 네 번째, 주행 중에 핸들도 상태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. 주행 중에 핸들을 살짝 놔봤는데 뭔가 차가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난다. alignment 잘 안 맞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핸들이 너무 무겁거나 헐렁하다. 요렇다면 조향계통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, 브레이크 반응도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요. 브레이크를 쫙 밟았는데 끄 하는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훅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. 브레이크 패드가 많이 닳았다는 신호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꼭 확인해 보세요. 자, 이 다섯 가지만 잘 체크해 보셔도 안 좋은 차 절반 이상은 걸러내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중고차 시운전할 때 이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럼 카사랑 구독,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.